세면대 고를 때 어떤 걸로 할지 고민 많지. 내가 딱 정해줄게. 지금부터 집중. 세면대는 형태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분류돼. 먼저 긴다리 세면대. 긴 다리가 세면대를 받치고 있는 구조라고 해서 긴다리 세면대라고 부르는데, 배수구가 바닥에 있는 경우에 이걸 사용해. 비교적 가격이 저렴해서 저가형 인테리어에 많이 쓰이는데, 세면대가 바닥까지 내려와 있는 형태라 청소하기에 다소 불편함이 있지. 두 번째는 반다리 세면대. 배수구가 벽 쪽에 있어서 세면대가 반만 가려져 있는 구조야. 바닥으로 내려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긴다리보다는 디자인이 훨씬 더 심플하고 배관 노출도 덜해서 훨씬 깔끔해 보여. 단지 비용은 긴다리보다는 조금 올라가. 마지막은 하부 수납장 세면대. 요게 가장 실용적이긴 해. 보통은 세면기가 underbowl 형태로 들어가 있으면서 하부는 수납장이 있는 구조라서 거기에 수건, 세제, 욕실용품 다 보관할 수가 있지. 또 상판 위에 물건 올려놓기도 편해. 배관을 캐비넷 안에 숨기는 형태라서 마감도 깔끔하고 상부장을 설치하기 어려운 공간에 사용하면 딱이야. 다만 부피가 있어서 좁은 욕실에 설치하면 좀 답답해 보이고 긴 다리와 반다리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올라가. 보통 20에서 50만원 정도? 그리고 하부장의 재질이 PS 전사 제품이 아니라면 변형이 생겨서 하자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확인해라. 인테리어는 아는 만큼 보이는 거야. 뭔 말인가 알지? 인테리어가 궁금해? 그럼 이번 영상 저장하고 팔로우해라.